에스라 삼 장, 구약성경 에스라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봉독합니다. 에스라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아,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어, 고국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기초를 놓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들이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외쳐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선지자들이 외치는 말씀을 외면을 했어요. 그들이 외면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거였어요. 우리는 아무 탈 없어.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이 여기 있기 때문에 선지자들이 뭐 그렇게 외쳐봐야 다 필요 없는 말이야. 우리에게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해. 우리는 절대 멸망하지 않아. 괜찮아. 이대로 아무 문제 없어. 라고 장담을 했어요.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이 이스라엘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결국은 예루살렘이 멸망을 당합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젊은이들, 귀족들 다 포로로 잡혀갑니다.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뼈저리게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었도다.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면 성전이 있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그들은 뼈저리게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으셔 정말 자기들이 해방이 되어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면 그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그곳에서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산 제사를 드리리라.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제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산 제사를 드리리라 다짐하고 또 다짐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뭘까요? 예루살렘 성전 재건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재건이었습니다. 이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생활을 안정시키는 것보다도 자기들이 먹고 사는 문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이걸 깨닫고 돌아온 거거든요. 그래서 성전 재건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성전 재건을 하는데 두 가지 반응이 나와요. 두 가지 반응이 나와요. 첫 번째 반응은 대성통곡이었어요. 대성통곡에 대해서 설명을 안 드려도 되죠? 예. 대성통곡은 어떤 때 하는 건지 알지요? 어떤 분위기인지도 알잖아, 그죠? 그리고 또 하나의 분위기는 상반된 분위기예요. 기쁨의 한, 함성이었어요. 기쁨의 함성. 같은 일을 놓고, 같은 성전 재건이라고 하는 일을 놓고 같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한쪽에서는 대성통곡이 터져나오고 한쪽에서는 기쁨의 함성이 터져나오고 이랬단 말이에요. 왜 그렇죠? 왜 두 가지 반응이 나와야 돼요? 하나의 반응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먼저 대성통곡한 이유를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은 이 대성통곡을 한 사람들이 간단하게 소개가 돼요. 십이 절에 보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여기서 첫 성전은 뭐예요? 솔로몬이 지었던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멸망, 회파되기 이전의 성전, 예, 그 성전, 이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기 이전에 보았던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 폐허가 된 성전, 완전히 불타고 망가뜨려지고 폐허가 된 성전을 기초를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대성통곡한 사람들은 뭔 때문에 대성통곡했는지 아시겠죠? 어쩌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이 지경이 되었는가? 우리가 믿음을 지키지 못하여 이렇게 되었도다. 우리가 정말 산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은 연고로다. 그러며 회개의 통곡을 그 성전 기초를 놓는 곳에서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쉽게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유대인들은 열두 살이 되면 예루살렘 성전 제사에 동참을 할 수가 있어요. 남자가 열두 살이 되면. 그래서 이들이 열두 살이나 십 대, 십 대 때 아마 이 예루살렘 성전의 부모님을 따라서 절기를 지키러 성전 제사를 드리러 왔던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칠십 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왔으니까 대략 나이가 팔, 구십 대 정도 됐을 거예요. 예. 포로 생활을 하면서 그들의 가슴에 밀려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놓쳤도다. 하나님을 가벼이 여겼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겼도다. 이 영적 후회가 그들을 매우 예, 포로 생활 동안 회개케 하였던 것입니다. 자나깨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이제 정말 그곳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리라. 하나님, 우리를 눈 감기 전에 고국으로 돌려보내주시면 저희들이 그 고국에 가서 그 성전을 불타고 훼파된 성전을 다시 재건하여 그곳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그 바벨론 포로 생활 속에 눈물로 기도하며 지새웠습니다. 그러던 중 바사제국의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유대인들은 고국으로 돌아가도 된다 하고 칙령을 내렸어요. 그때 스룹바벨과 함께 일 차 포로 귀환을 한 사람들이 이 성전 재건을 하고 오늘 본문에 이곳에서 대성통곡을 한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와보니 과거 솔로몬 성전, 그 화려하고 영광스러웠던 성전이 불타고 노략당하고 무너지고 때묻고 하나님의 영광은 온데간데 없어진 그곳을 바라보니 이제 자기들의 손으로 그 성전을 재건한다 하지만 너무나 가슴이 찢어지도록 아파서 그들은 대성통곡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기쁨의 함성을 질렀던 세대들입니다. 이 사람은 과거 성전의 영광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바벨론이나 바사제국에서 태어난 포로 이 세들입니다. 그런데 부모님으로부터 하나님 이야기를 늘 들었습니다. 자기 조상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이렇게 멸망하였고 포로 신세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수도 없이 들어왔습니다. 부디 너희들은 고국으로 돌아가며 예루살렘 성전부터 재건하거라. 그리고 그곳에서 너희들은 우리처럼 불순종하지 말고 우리처럼 습관에 예배드리지 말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산제사를 드리거라. 부모님으로부터 간절한 유언을 물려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십 대들이 이제 팔십 대, 구십 대가 되어서 돌아온 그 무리들과 함께 포로귀환으로 돌아온 이 이 세대, 이제 그 과거의 영광은 보지 못했지만 그 일 세대들로부터 부모님으로부터 정말 신앙의 이야기들을 전해들은 이 이 세대들, 그곳으로 돌아와서 부모님으로부터 그렇게 당부받았던 그 예루살렘 성전을 자기들이, 자기들이 이제 재건하여 드리게 됩니다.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간절히 바랐지만 이곳에 오지 못하였던 그곳, 이제 우리가 우리 손으로 이 성전을 재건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가 이곳에서 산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었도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쁨의 함성을 올려드린 줄로 믿습니다. 한쪽에서는 대성통곡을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기쁨의 찬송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기쁨의 찬송을 부르게 생겼냐고 꾸짖지 아니하고 나무라지 아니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지금 이렇게 감격의 순간에 대성통곡이 어울리기냐 하냐라고 핀잔주지 아니했습니다. 어쩌면 지금 대성통곡과 기쁨의 함성이 하모니가 되어가지고 화음이 되어가지고 하나님께로 올라가고 있는 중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교회 안에 진정한 대성통곡과 교회 안에 진정한 기쁨의 찬송이 화음이 되어 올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대성통곡을 한 사람들에게는 기쁨은 없고 감사도 없고 감격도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벅차오르는 감격이 있었기 때문에 그 감격에 의한 대성통곡이 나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분들의 대성통곡 속에는 순전한 믿음으로 살지 못하였던 자기들의 허물과 그로 인하여서 회파된 하나님의 성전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며 회개하는 대성통곡이 그들 안에 담겨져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대성통곡하는 세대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서 나라가 망하는 것을 눈으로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때는 어린 나이였지만 포로로 잡혀가면서 포로로 잡혀가는 그 뒤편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불타오르는 것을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자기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것도 서러웠지만 하나님의 성전이 불타는 것을 보고 어린 마음에 다짐하고 또 다짐했을 것입니다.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면 저 성전을 내 손으로 다시 재건하리라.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아니하는 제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라. 그 성전에서 이제는 하나님 붙잡고 기도하리라. 이 마음을 다잡고 다잡으면서 그들은 먼 이국 땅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을 것입니다. 그랬던 그들이 이제 나이 많아 그들의 기도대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전 재건을 앞두고 그들은 대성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제 이 성전을 버리지 말아 주시옵소서. 이제 이 성전에서 하나님 떠나지 말아 주시옵소서. 이제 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가득한 예배를 절대 놓치지 않겠나이다. 하나님, 이 마음으로 대성통곡하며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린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제일전원교회를 위해서 이 눈물의 대성통곡을 할 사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제일전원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절대 떠나지 아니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는 세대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눈물로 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아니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눈물로 기도하는 대성통곡하는 세대가 우리 교회 안에 일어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교회를 채워주시기를 눈물로 기도하는 세대가 이 교회 안에서 일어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일전원교회는 절대 어둠의 권세가 덮지 못하여 한결같이 하나님의 영광만 가득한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는 세대가 일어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 이십이 장 삼십 절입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 땅을 심판하기로 작정을 했는데 하나님의 그 진노가 밀려올 때 그곳을 막아서서 그곳을 막아서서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용서하시고 이 땅을 고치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대성통곡하며 하나님을 가로막고 서서 하나님의 진노를 가로막고 서서 이 세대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대성통곡하며 기도하는 눈물의 기도, 하나님은 그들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제일전원교회의 그 세대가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굳건히 세워가실 줄로 믿습니다. 어둠의 권세가 이 교회를 덮지 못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이 준비시켜서 우리의 대성통곡하는 눈물의 기도로 뒷받침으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쁨의 찬송으로 영광을 돌리는 세대가 있었습니다. 이분들은 다시 재건된 예루살렘 성전에 임할 하나님의 영광만을 바라보면서 기쁨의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교회에 오직 희망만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나아가는 다음 세대가 굳건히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안에 대성통곡만 있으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는 여리고성을 향하여 믿음의 선포를 외치며 전진하는 다음 세대가 일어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오라고 열두 명을 보냈습니다. 돌아왔는데 열 명이 안 됩니다. 못 갑니다. 우리는 망했습니다. 부정적인 보고를 했어요. 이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구동성으로 왜 여호수아와 갈렙이 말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 말은 안 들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 됩니다, 못 갑니다, 우리는 망했습니다 라는 말이 더 잘 들렸을까요? 왜? 그래서 그 백성들이 열 명의 정탐꾼들이 하는 부정적 보고를 다 받아들여버렸습니다. 그 영향을 받아서 모두가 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이렇게 되었어요. 그런 부정적인 영향을 받은 사람 중에 요단강을 건너지 않겠다라고 모세에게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지파 중에 반 지파는 약속의 땅 가나안, 우리는 안 갑니다. 요단 건너기 전 이 요단 동편 땅을 우리에게 주십시오라고 요구를 합니다. 이들은 매우 현실적이고 냉철한 판단을 한 것입니다. 요단을 건너는 것도 어려울 뿐더러 자기들의 생각으로 요단을 어떻게 건너? 배도 없는데 이 많은 인구가 어떻게 건너? 그 우리라도 빠져주면 좀 요단강 건너기 쉽겠지. 별의별 인간적 생각을 다 합니다. 혹여 요단강을 건넜다 하더라도 곧바로 뭐가 있어요? 여리고성이 있어요. 저 요단강은 건넜다 하더라도 여리고성은 또 어떻게 무너뜨릴 것인가? 이 모든 과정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이미 그곳에는 정착한 거주민이 있었는데 그들과 전쟁을 해서 다 쫓아내야 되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다 감당할까? 이 모든 생각을 할 때 요단강을 건널 필요도 없고 더구나 요단 동편 땅, 요단을 건너기 전의 땅은 너무나 기름진 목초지였어요. 야, 살기 좋겠다. 안 그래도 가나안 땅 가는 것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예상되었는데 차라리 그리로 갈 것 없이 여기 머무는 게 훨씬 좋겠다. 양채 같은 생각이 그들에게 찾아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다음 세대들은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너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여리고성 앞에 다다랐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불러서 언약궤를 앞세우고 너희들은 여리고성을 돌라. 여리고성을 도는 것과 여리고성 무너진 것이 무슨 의미가 있으면 무슨 상관이 있다고 하지 아니하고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여리고성을 돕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마지막 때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나팔을 불 때 너희들은 외쳐 선포하라.
아멘.
여호와가 일하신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선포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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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승리를 확신하고 기쁨의 함성을 외치는 세대가 우리 교회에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떤 불신앙의 소리도 들리지 않을 만큼 큰 믿음의 승리의 함성이 우리 교회에 기도로 찬송으로 울려 퍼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대성통곡을 하던 나이가 많은 분들은 기쁨의 환호성을 외치는 다음 세대를 향해서 회개를 해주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를 묵직하게 드렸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이 세대는, 다음 세대들은 기쁨의 찬송을 올려드렸습니다.
아멘.
어찌 이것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화음이 아니겠습니까?
아멘.
모두가 믿음으로 하나 되어서 대성통곡과 기쁨의 함성이 하나로 올라가 분간할 수 없었더라고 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이 대성통곡의 세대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묵직하게 이 교회의 기반을 세우는 기도가 눈물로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앞길에 빛이 되신다.
아멘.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자.
아멘.
외치고 선포하며 나가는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기쁨의 외침을 시끄러 하지 않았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우, 왜 이렇게 저 어른들은 자꾸 울기만 하는 거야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눈물의 기도가 필요했습니다.
아멘.
다음 세대들의 기쁨의 찬송이 필요했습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로 어우러져 화음이 되어 하나님께로 올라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스라엘은 다시 회복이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 제일전원교회 이 회복을 눈물로 기도하는 기도 소리가 더 크게 묵직하게 울려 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제일전원교회 하나님의 승리를 믿음으로 외치는 선포 소리와 하나님을 높이는 찬송 소리가 더 크게 울려 퍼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제일전원교회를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고 이스라엘을 회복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 제일전원교회를 회복하시고 놀랍게 다음 세대를 향하여 전진하는 교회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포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세대는 대성통곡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를 눈물로 드렸습니다. 또 한 세대는 기쁨의 찬송으로 선포하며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우리 제일전원교회 안에 이 대성통곡의 세대와 기쁨의 찬송을 함성으로 높이 선포하며 나아가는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우리 교회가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회복하는 교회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함께 하시옵소서.
아멘.
이 교회의 이 모든 영적인 분위기를 더 온전히 갖춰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하시옵소서.
아멘.
이 영적 분위기를 방해하고 훼방하는 모든 악한 영의 훼방들은 이 교회 안에서 사라질지어다.
아멘.
성령님께서 이 분위기를 더 열어주시옵소서.
아멘.
진정으로 이 교회를 끌어안고 기도하는 세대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진정으로 여리고성을 향하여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가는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여 함께 이 소리가 높아지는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주님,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교회로 세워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오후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예배 후에 우리 남전도에서 귀한 섬김을 통하여 함께 친교하는 시간을 가질 때에 우리 모두가 기뻐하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는 믿음 공동체로 함께하는 시간을 갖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것을 섬기는 남전도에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